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트레일블레이저의 새로운 기능, 디자인, 성능, 그리고 이 차량이 왜 여러분의 다음 SUV 선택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우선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소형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한국에서 생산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이 차량은 지엠의 부평 공장에서 제작되며 한국 자동차 산업의 기술력과 쉐보레의 미국적 감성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이천이십 년에 첫 선을 보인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오십칠만 대 이상이 판매되었으며 특히 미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존의 성공을 바탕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트레일블레이저는 세련되고 강인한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전면 그릴과 얇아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이 차량에 더욱 날렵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부여합니다. 특히 액티브와 알에스 trim에서는 투톤 roof 디자인이 적용되어 개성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죠. 새로운 외장 컬러인 Apex Red와 White Sands는 기존의 Crimson Metallic과 Nilo Yellow Metallic을 대체하며 보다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컬러들은 특히 젊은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거예요. 또한 알에스 trim에서는 Mosaic Black Metallic 또는 Apex Red roof를, Active trim에서는 Summit White roof를 선택할 수 있어 개개인의 스타일에 맞춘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의 크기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분류되지만 내부 공간은 놀라울 정도로 넉넉합니다. 전장 사천사백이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십 밀리미터로 한국 시장에 맞게 설계된 이 차량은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사백육십 리터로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천사백칠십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이 정도면 주말 캠핑이나 가족 여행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죠. 또한 앞좌석 승객석을 접을 수 있는 기능 덕분에 최대 팔 점 오 피트 길이의 화물을 실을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트레일블레이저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형에서 도입된 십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팔 점 팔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이천이십육 년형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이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엘티 trim 이상부터는 업그레이드된 오디오 시스템, 무선 스마트폰 충전 패드, 그리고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포함된 convenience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 trim에서는 레드 인테리어 액센트와 flat bottom steering wheel이 추가되어 스포티한 분위기를 더하죠. Active trim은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서스펜션과 후방 skid plate, 그리고 가죽 느낌의 실내 마감으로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트레일블레이저는 두 가지 터보차저 삼 기통 엔진을 제공합니다. 기본 엔진은 일 점 이 리터 레이드 엔진으로 백삼십칠 마력과 백육십이 파운드피트의 토크를 발휘하며 이팔십오 연료 호환성을 갖추고 있어 연료 선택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전륜구동 에프더블유디 모델의 기본으로 장착되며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한편 일 점 삼 리터 엘쓰리 티이 엔진은 백오십오 마력과 백칠십사 파운드피트의 토크를 제공하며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모델과 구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제공됩니다. 이 조합은 특히 고속도로 주행이나 가벼운 오프로드 환경에서 더욱 안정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두 엔진 모두 연비면에서도 경쟁력, 시내와 고속도로를 합쳐 약 삼십 엠피지의 연비를 자랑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의 안전 사양도 주목할 만합니다. 쉐보레 Safety Assist 패키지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경고, 후방 주차 센서 등 여섯 가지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아이에이치에스에서 Top Safety Ping Plus 등급을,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 에스에스에이에서는 최고 등급인 오스타를 획득하며 안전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 모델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steering wheel과 같은 프리미엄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북미 모델과 차별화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다양한 trim으로 소비자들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엘에스 trim은 실용성을 중시하는 운전자들에게 적합하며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과 기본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티 trim은 후방 tinted 유리, 열선 시트, 리모트 스타트 기능 등을 추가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Active trim은 오프로드 주행을 즐기는 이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으며 알에스 trim은 스포티한 외관과 성능을 원하는 젊은 운전자들에게 어필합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가격은 프리미어 trim 기준 약 이천칠백오십칠만 원, 약 만 구천칠백십 달러 유에스디 부터 시작하며 trim과 옵션에 따라 최대 삼천구십구만 원, 약 이만 사천사백칠십 달러 유에스디까지 다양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경쟁 모델인 폭스바겐 타오스, 스바루 크로스트렉, 그리고 쉐보레의 트랙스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트랙스와 비교했을 때 트레일블레이저는 더 강력한 엔진 옵션과 구단 자동 변속기를 제공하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다양한 trim 옵션으로 차별화됩니다. 하지만 트랙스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비슷한 공간과 실용성을 제공한다는 점도 고려해볼 만하죠. 마지막으로 트레일블레이저는 한국에서의 마케팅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오 코베아 캠핑 페스티벌에서 트레일블레이저 에스티브이 모델이 전시되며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엠 코리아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마케팅 캠페인을 통해 에카뮤와 같은 인기 아티스트를 브랜드 ambassador로 기용하며 트레일블레이저의 트렌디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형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차량은 스타일, 실용성, 성능, 그리고 안전성을 모두 갖춘 소형 에스유브이로 도심과 아웃도어를 오가는 다재다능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여러분의 다음 차량으로 트레일블레이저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